이때 이제 급락을 할 때, 어, 제가 뭐 일 차적으로 대응을 좀 드렸던 것 같습니다. 뭐 급락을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고 했을 때 한창 뭐 워낙 많이 급락을 했었기 때문에 하한가였기 때문에 피해를 좀 보신 분들이 많았던 것 같고, 뭐 비중이 너무 과도하신 분들은 일단 비중을 덜으시는 게 좋겠다. 다만 모두 다 덜 필요는 없겠다. 임상이 종료가 된 게 아니고 임상이 완전 뭐 끝장난 게 아니고 식약처에서 허가가 안 난 거기 때문에 해외 임상에서 잘 될 경우에 반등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던 것 같고, 이제 오늘 해외 임상 가능성과 관련된 내용들이 나오면서 주가가 좀 반등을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다만 이렇게 윗꼬리가 달렸던 건 여기서 이제 뭐 물렸던 분들이 사실은 떨고 싶으신 거겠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매도 물량 나온 것 같고, 외국인 매도 물량도 이때 외국인들이 좀 샀었는데 그때 이제 외국인들이 차익 실현하는 모습들이 좀 나온 것 같습니다. 다만 거래량 자체는 매집 물량이 나왔기 때문에 단기 베팅으로 좀 더 보시는 게, 단기 상승으로 일단 베팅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 저의 개인적인 견해로는 식약처가 그렇다고 해서 이 조건부 허가를 받아들여 줄 것이냐? 예, 저는 좀 부정적인 입장을 일단 좀 가지고 있고요. 어, 뭐 줄기세포에 워낙 뭐 대인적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으나 다른 신약들도 바라보면 조건부 허가가 미국이나 유럽에서 났다면 우리나라도 허가를 해주는 방식이지, 미국에서 임상을 동시에 진행을 하고 있는데 여기 미국 쪽에서 선진 의료 국가죠. 선진 의료 국가에서 조건부 허가가 안, 나지 않았는데 우리나라가 먼저 해준다, 이런 케이스가 없습니다. 다만 예전에, 예전에 어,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예전에 한번 우리나라가 주도를 해서 선-, 선진 의료 국가를 이겨보자 해서 드라이브를 걸었던 게 줄기세포인데 그걸 말아먹었죠. 그렇기 때문에 한번 대인 적이 있기 때문에 좀 크게 뭐 줄기세포 가지고 다시 한번 해볼까에 대해서는 좀 부정적인 입장을 좀 가지고 있는 세-, 어, 상황이고요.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어쨌든 뭐 조건부 허가에 대해서 이제 이 신청을 하게 되면 주가가 좀 올라갈까, 뭐 좀 반등을 하면 좋겠습니다. 다만 이게 뭐 크게 올라갈 것 같진 않고 손실을 어느 정도 회복하는 수준까지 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바라보는 이유는 파미셀이 언론 플레이가 좀 생각보다 좋기 때문에, 원래 언론 플레이가 있으면 사실은 부정적입니다. 그 이전에도 뭐 조건부 허가 뭐 기대가 된다 이런 식으로 이제 보도자료가 나왔었는데, 그런 것들이 사실 다 언론 플레이죠. 그런 것들이 확실하지 않은 상황에서 그런 식의 보도자료들은 보통 이제 언론 플레이에 좀 가깝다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이번에 파미셀이 또다시 한번 언론 플레이로 주가를 좀 띄워준다면 그때는 좀 비중을 줄이시는 걸 추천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뭐 철저히 뭐 제 개인적인 견해이기는 합니다만 지금 제약바이오 섹터 내 자체에서 분위기가 이렇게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허가가 잘 나지 않는 분위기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음, 뭐 다른 치료제 쪽에서 이제 나와준다면 좋겠으나 다른 치료제 쪽에서 나올 수 있는 것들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올라간다면 그때는 이제 좀 비중을 줄이시는 걸로 대응 전략을 짜시기를 말씀을 좀 드릴게요.